부산 자갈치 항구 근처의 작은 원룸에서 하루를 시작하는 김소연의 모습은 여느 평범한 60대 여성과 다르지 않았다. 검소한 검은색 카디건에 편한 바지, 그리고 오래된 핸드백 하나. 거울 앞에서 머리를 단정히 빗으며 그녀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진호야, 엄마가 오늘 너무 초라하게 보일까? 30년 동안 부산항 최대 해운회사에서 일했던 그녀였지만 은퇴 후의 삶은 녹록하지 않았다. 남편을 일찍 여의고 홀로 아들을 키운 흔적은 그녀의 거친 손과 소박한 옷차림에서 고스란히 드러났다. 해운대의 럭셔리 웨딩홀 오션뷰 팰리스. 소연은 입구에서 잠시 발걸음을 멈췄다. 화려한 샹들리에와 대리석 바닥, 그리고 정장을 차려입은 하객들 사이에서 자신만 유독 초라해 보였다. 바다빛 색감의 평범한 정장도 이곳에서는 왠지 더욱 촌스러워 보였다. 어머님, 이쪽 자리세요. 웨딩 플래너의 안내를 받아 소연은 뒤편 구석자리에 앉았다. 신랑 측 가족석이라고는 하지만 신부 측 가족들의 화려한 차림과는 대조적으로 그녀 혼자만 덩그러니 앉아있는 모습이었다. 저분이 정말 신랑 어머니세요? 신부의 고모로 보이는 중년 여성이 작은 목소리로 옆 사람에게 속삭였다. 아니, 왠지 청소하러 온 아주머니 같지 않아요? 저런 옷을 입고 쉿 소리 나요. 그래도 아들 결혼식인데. 하지만 그들의 속삭임은 점점 커졌다. 신부 측 친척들 사이로 수군거림이 번져갔고 몇몇은 소연을 힐끗힐끗 쳐다보며 고개를 흔들었다. 소연은 애써 미소를 지으려 했지만 귓가에 들리는 말들이 마음을 아프게 찔렀다. 그녀는 가만히 손가방을 꽉 움켜쥐었다. 가방 안에는 그 누구도 모르는 그녀의 진짜 정체가 숨겨져 있었다. 식이 시작되고 신랑 신부가 입장했을 때 소연의 눈에 눈물이 글썽였다. 아들 진호가 하얀 턱시도를 입고 행복하게 걸어오는 모습을 보며 그동안의 모든 고생이 보람으로 바뀌는 느낌이었다. 사랑하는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합니다. 사회자의 밝은 목소리와 함께 박수가 터져 나왔다. 하지만 소연 주변의 분위기는 여전히 싸늘했다. 진짜 대조적이네요. 우리 은지 아빠는 그렇게 성공한 사업가인데. 맞아요. 선박회사 사장님이시잖아요. 근데 저 어머니는. 신부 아버지 최 회장은 부산에서 손꼽히는 해운업계의 거물이었다. DS해운이라는 대형 선박회사를 운영하며 국제적인 사업을 펼치고 있는 인물.
그의 위풍당당한 모습과 소연의 소박한 차림새는 너무도 대조적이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다. 자신들이 무시하고 있는 그 여인이 바로 국제해상법 전문 변호사 김소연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녀가 왜 이렇게 조용히 뒷자리에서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는지도. 소연은 조용히 가방을 열어 낡은 수첩을 꺼냈다. 그 수첩에는 지난 30년간 그녀가 담당했던 모든 해상 분쟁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한 페이지에는 DS해운 밀수 사건, 증거 수집 완료라는 메모가 적혀 있었다. 그럼 이제 양가 부모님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사회자가 마이크를 들고 신부 아버지에게 다가갔다. 최 회장은 여유롭게 마이크를 받아들고 하객들을 둘러보며 말했다. 안녕하십니까. DS해운 대표 최동수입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분들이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은지가 좋은 신랑을 만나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게 되어 기쁩니다. 물론 집안 배경이야 조금 다르지만 사랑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말에 은근한 비하의 의미가 담겨 있었다. 하객들 사이로 웃음이 새어나왔다. 이제 신랑 어머니께서도 한 말씀 해주세요. 사회자가 소연 쪽으로 마이크를 향했다. 순간 웅성거림이 일었다. 어머, 저분이 뭔 말을 하실까? 괜찮을까요? 말을 제대로 할 수 있으실지. 소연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녀의 손은 떨리지 않았다. 오히려 평온했다. 마이크를 받아든 그녀는 처음으로 당당한 목소리를 냈다. 안녕하십니까. 신랑 어머니 김소연입니다. 그녀는 잠시 말을 멈추고 가방에서 낡은 가죽 파일을 꺼냈다. 오늘 이 자리에 오기 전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과연 이 진실을 말해야 할까? 말지 않고 조용히 넘어가야 할까? 하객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저는 지난 30년간 국제해상법을 전문으로 하는 변호사였습니다. 국제해운재판소에서 수많은 해상 분쟁 사건들을 담당해왔죠. 순간 식장 분위기가 급변했다. 신부 측 가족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리고 오늘 제 아들의 결혼식 자리에서 밝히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소연은 파일을 열어 서류들을 꺼내들었다. 최 회장님이 운영하시는 DS해운에서 지난 5년간 자행해온 체계적인 밀수와 선적 서류 조작 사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장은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신부 아버지 최 회장의 얼굴이 새파랗게 변했고 하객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당황스러워했다.
뭐라고 하신 거예요? 최 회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소연은 차분하게 서류를 정리하며 계속했다. 2019년부터 2024년까지 DS해운 소속 선박, 부산호, 해동호, 한라호를 통해 불법 화물을 운송해왔습니다. 주로 동남아시아에서 들여온 미신고 목재와 희토류, 그리고 잠깐, 잠깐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최 회장이 급히 일어서며 소연을 제지하려 했다. 오늘은 아이들 결혼식이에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요? 소연의 목소리가 처음으로 날카로워졌다. 30년간 법정에서 단련된 그녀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그럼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소리일까요? 그녀는 가방에서 태블릿을 꺼내 스크린에 연결했다. 곧이어 선박 내부의 CCTV 영상이 대형 스크린에 나타났다. 이것은 작년 11월 부산항에 입항한 DS해운 소속 해동호의 화물칸 영상입니다. 공식 선적 목록에는 일반 목재로 신고되어 있지만 영상 속에서는 명백히 다른 화물들이 은밀하게 하역되는 모습이 생생히 담겨 있었다. 하객들은 충격에 빠져 스크린을 바라보았다. 웨딩홀의 화려한 조명이 갑자기 차갑게 느껴졌다. 5장 침묵의 역전. 이건 조작된 영상이에요. 말도 안 돼. 최 회장이 절규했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이미 패배감이 묻어 있었다. 소연은 조용히 다음 서류를 꺼냈다. 관세청 내부 고발자를 통해 입수한 실제 하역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해양경찰청의 비공개 조사 보고서의 사본이고요. 그녀의 손에서 차례차례 나오는 증거들은 완벽했다. 30년간 해상법 전문가로 활동하며 쌓아온 인맥과 전문성의 결과물이었다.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신부 은지가 울음을 터뜨리며 소연에게 다가왔다. 은지야. 소연은 처음으로 부드러운 표정을 지었다. 나는 내가 나쁜 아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하지만 내 아버지가 저지른 일들로 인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었는지 알아야 해. 그녀는 마지막 서류를 꺼내며 말을 이어갔다. 불법 목재 수입으로 인한 동남아 원시림 파괴, 미신고 화물로 인한 세수 손실, 그리고 정당하게 사업하는 경쟁업체들의 피해까지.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여러분이 누려온 부의 진짜 출처입니다. 최 회장은 더 이상 변명하지 못했다. 그의 주변에 앉아있던 임원들과 가족들도 모두 침묵에 잠겼다. 6장 진정한 승리.
그럼 이제 어떻게 하실 건가요? 한 하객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소연은 서류들을 정리하며 차분하게 답했다. 이미 모든 증거는 관련 기관에 제출되어 있습니다. 수사는 곧 시작될 것이고 법의 심판을 받게 될 거예요. 그녀는 아들 진호를 바라보았다. 진호는 충격에 빠져 멍하니 서 있었다. 진호야, 미안하다. 내 결혼식을 이렇게 망쳐버려서. 엄마가 변호사였다고요? 왜 지금까지 말씀 안 해주신 거예요? 소연은 쓸쓸하게 미소 지었다. 말해서 뭐 하겠니? 은퇴한 늙은 변호사의 옛 이야기가 뭐 그리 중요하겠어. 나는 그냥 내 엄마로만 살고 싶었는데. 그녀는 잠시 말을 멈추고 하객들을 둘러보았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이 저를 바라보는 시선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때로는 진실을 말해야 할 때가 있다는 것을요. 소연은 마이크를 내려놓고 조용히 자리로 돌아갔다. 식장은 여전히 정적에 빠져 있었다. 그때 하객석 한쪽에서 박수 소리가 들려왔다. 한 명, 두 명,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조심스럽던 박수가 점점 더 커졌다. 그것은 진실을 밝힌 용기에 대한, 그리고 오랫동안 침묵해온 한 여인의 당당함에 대한 경의였다. 소연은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30년간 가슴속에 묻어두었던 진짜 자신을 드러낼 수 있어서 느끼는 해방감의 눈물이었다. 결혼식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끝났지만 그날 이후 김소연은 더 이상 누구 앞에서도 고개를 숙이지 않았다. 진실은 때로 아프지만 그 아픔을 견뎌낸 사람만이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그녀는 이제야 깨달았다. 3개월 후 부산지방검찰청 대회의실. 김소연은 깔끔한 검은색 정장을 입고 증인석에 앉아 있었다. 이번에는 그 누구도 그녀를 무시하지 않았다. 검사들과 변호사들, 그리고 방청석을 가득 메운 언론인들의 시선이 모두 그녀에게 집중되어 있었다. 증인께서는 피고인 최동수와 어떤 관계입니까? 며느리의 아버지입니다. 소연의 답변은 간결하고 명확했다. 그럼 이번 고발이 개인적인 감정에서 비롯된 것은 아닙니까? 변호인의 날카로운 질문에 소연은 차분하게 고개를 저었다. 법 앞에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저는 30년간 해상법을 다뤄온 전문가로서 시민으로서 의무를 다한 것뿐입니다. 법정 뒤편에서 아들 진호가 어머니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의 눈에는 이제 존경의 빛이 가득했다. 김소연 변호사님, 인터뷰 감사합니다. KBS 시사 프로그램 추적 60분의 녹화가 끝나고 소연은 작은 한숨을 내쉬었다. 요즘 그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 언론의 주목을 받는 의로운 고발자, 침묵을 깬 용기 있는 시민으로 불리며 각종 시민단체와 법조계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었다. 하지만 정작 그녀가 원했던 것은 단순했다. 아들의 평범한 행복이었을 뿐. 1년 후 작은 카페에서 소연은 며느리 은지와 마주 앉아 있었다. 은지의 배는 이미 제법 볼록했다. 어머님, 정말 죄송해요. 아버지 때문에. 은지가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최 회장은 결국 징역 5년을 선고받고 복역 중이었다. DS해운은 파산했고 가족들은 모든 재산을 잃었다. 은지야, 고개 들어. 소연이 따뜻하게 말했다. 너는 아무 잘못이 없어. 그리고 이제 우리 가족이잖니. 하지만 진호 오빠도 직장에서 힘들어하고 있어요. 제 아버지 사건 때문에. 소연은 은지의 손을 꼭 잡았다. 힘든 시간이야 지나가게 되어 있어. 중요한 건 우리가 서로 믿고 의지하는 거야. 2년 후 할머니, 할머니. 3살 배기 손자 지훈이가 소연의 품으로 뛰어왔다. 소연은 환하게 웃으며 아이를 안아 올렸다. 우리 지훈이 오늘 어린이집에서 뭐 했어? 할머니가 텔레비전에 나왔다고 선생님이 그랬어요. 지훈의 말에 소연이 웃었다. 얼마 전 그녀는 해양수산부 정책자문위원으로 위촉되어 해상 운송업계의 투명성 제고를 위한 법안 마련에 참여하고 있었다. 할머니는 나쁜 사람들을 혼내주는 사람이야. 지훈의 천진한 말에 온 가족이 웃음을 터뜨렸다. 진호는 어려움 끝에 새로운 직장을 찾았고 은지는 육아에 전념하며 평범하지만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다. 무엇보다 소연 자신이 변했다. 더 이상 누구 눈치를 보지 않고 당당하게 자신의 의견을 말하는 여성이 되었다. 현재 오늘도 소연은 부산항을 바라보며 산책을 했다. 예전과 똑같은 바다였지만 그 바다를 바라보는 자신의 마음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다. 휴대폰이 울렸다. 화면에는 해양경찰청 수사과라는 글자가 떠 있었다. 네, 김소연입니다. 변호사님, 새로운 해상 밀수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자문을 구하고 싶어서 연락드렸습니다. 소연은 잠시 망설였다. 이제 70이 다 되어가는 나이에 또 다시 복잡한 사건에 뛰어들어야 하나? 하지만 곧 그녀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 언제까지 자료를 검토해야 할까요? 내일까지 가능하시겠습니까?
물론이죠. 자료를 보내주세요. 전화를 끊고 소연은 다시 바다를 바라보았다. 파도는 여전히 밀려왔다, 밀려갔다를 반복했다. 마치 인생처럼. 그녀는 이제 알았다. 나이가 몇 살이든 어떤 상황이든 포기하지 않는 한 새로운 시작은 언제든 가능하다는 것을. 그리고 진실을 위해 싸우는 일에는 정년이 없다는 것을. 김소연은 당당한 걸음으로 집을 향해 걸었다. 오늘 밤에도 그녀에게는 해야 할 일이 있었다. 누군가의 부정의를 밝혀내고 정의를 세우는 일. 그것이 바로 그녀가 선택한 삶이었다. 5년 후 부산국제영화제가 한창인 해운대. 한 작은 카페에서 김소연은 인터뷰를 하고 있었다. 상대는 그녀의 이야기를 다큐멘터리로 제작하는 감독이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날 결혼식에서 진실을 밝히기로 결심한 진짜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소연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조용히 답했다. 사실, 처음에는 그냥 화가 났어요. 저를 무시하는 그 사람들이. 하지만 마이크를 잡고 서는 순간 다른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생각이요? 제가 침묵한다면 그들의 부정의는 계속될 거라는 생각이요. 그리고 언젠가는 다른 누군가가 또 피해를 입게 될 거라는. 소연은 창밖을 바라보며 말을 이어갔다. 결국 정의란 거창한 게 아니에요. 그냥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말하는 용기. 그게 전부인 것 같아요. 카메라가 그녀의 평온한 미소를 담았다. 화면 너머로 부산 바다의 석양이 붉게 물들어가고 있었다. 때로는 가장 평범해 보이는 사람이 가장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 다큐멘터리의 마지막 자막이 흘러갔다. 그리고 그 아래로 작은 글씨가 나타났다. 김소연 변호사는 현재도 부산에서 해상법 자문위원으로 활동하며 시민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